야! 대한민국! 오늘은 저희가 죠지 씨와 함께하게 됐는데요. 연예인 낚시 랭킹 1위 누구죠? 이덕화 선생님인가요? 오늘부로 나다.
아, 나 한 마리만 잡고 싶다, 제발.
나도. 오늘 솔직히 한 마리가 딱 내 목표야. 잡으면 솔직히 그.
어?
어!
야!
진짜?
야, 선장님, 야, 어떻게 저 너
역시 선장님.
잡으셨어요?
대박이야.
와, 이거 어떻게 잡았지?
우와!
와!
야!
야, 쇼맨십.
와! 와! 대박. 아, 근데 꽤 큰데?
야. 어?
어?
아니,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대체?
진짜? 어, 이번엔 다른 종인데?
아니, 오늘 안 잡힌다면서요, 사장님.
같은 속도로 해야 돼요?
아,
왜 안 잡히지?
대체 뭐가 다른 걸까?
그니까.
왔다. 근데 풀린 것 같은데?
아니야, 줄이 내가 봤을 때 지금 잡힌 줄이 아니다. 위치를 잘 잡아야 되는 것 같아. 맞죠? 사장님.
사장님, 위치가 중요한가요?
아이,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선장님은?
타임을 잘 맞춰야 되는 거죠.
아,
선생님, 낚시를 몇 년을 하신 거예요?
제가 오래 했어요.
아, 오래.
한 30년.
아, 30년. 그럼 낚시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낚시는 뭐다라고 딱 한마디로 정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저희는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다른 적이 없죠.
아, 돈 벌려고.
네.
파도 온다. 썰!
파도 온다.
야, 라라라라. 야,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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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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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어이구, 어이구!
오! 야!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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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쟤.
이게 바다지. 이게 바다야. <laughs>
겁도 없네, 저거.
지금 약간 이거 서핑하는 느낌이네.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에 GQ에서 그거 한번 해요. 무인도 살아남기 이런 거.
나는 지금 여기 딱 떨어뜨려 놓잖아? 나는 여기서 가족이 태어난다. 여기가 지금 34에 35.
야, 저쪽에, 여기 남쪽이니까 저기가 저기네. 저쪽이 저기네. 북한이네, 저.
맥주 같은 거 좀 사갖고 와서 좀 마시면서 할걸. 칠하게 여기서.
뭐, 7?
어.
야, 나 이것도 회 뜨는 것도 좀 보네.
선장님이 직접 떠주시는. 응, 밥 줬어.
아니, 회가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양이 생각보다 많아.
고추장이 더 많다.
오씨, 맛있겠다. 맛있겠네.
소주 안 사오셨어요?
맛있어요. 이거, 아, 맛있네.
진짜 맛있네.
야, 한 마리 더 잡아봐, 준호야.
응, 잡아줄게. 기다려.
맛있네, 이거.
맛있잖아?
잡혔다.
어? 진짜?
응. 아씨. 갔나? 간 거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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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오오오.
오! 오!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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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있어? 왜? 뭐가 보여? 나 안 보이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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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
이야!
야, 이거 우럭인데, 우럭?
야, 나이스!
와, 대박! 와! 와!
오!
크다, 크다.
와!
이거 우럭이야.
이거 우럭이잖아.
야. 야!
와, 대박! 야, 사진 찍어줄게.
오!
야, 사진 찍어줄게. 와!
야, 생선 잡았습니다.
와!
오! 진짜 못생겼다, 이거. 차정원 같이 생겼는데?
닮았어, 우리 거야.
<laughs> 닮았어.
됐어.
아, 대박.
자, 빨리 한 마리씩 다 잡으세요. 오! 씨.
어휴, 뭘, 야.
와, 맛있겠다.
이게 뭔가 코스같이 이렇게 이 배를 타면 이렇게 나오는구나. 맛있어. 이제 그만 찍고 드세요.
사장님 또 잡았어요.
우와, 우와.
<laughs>
오, 진짜 우럭 잡았어.
이거 절로 가져가야겠다. 야, 나 뭐 있나 봐.
오늘 뭔가 감이 좋은데?
아, 요거 굉장한 코스인데.
맞아.
야, chillin' 한다, chillin', 죠지야. 이런 걸 chillin'이라 그러는 거 아니야.
나는 춤을 추는 아이.
<laughs> 갑자기 노래.
내가 그래서 카더가든으로 이름 바꾸고 난 이후로 나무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메이슨 더 솔로 성공하기, 카더가든으로 그냥 살기.
카더가든이지.
카더가든? 어.
메이슨 더 소울은 이름이 그지 같잖아.
<laughs>
네가 네 이름이 메이슨 더 소울이라고 생각해봐, 죠지야. 네가 그렇게 하루를 시작한다고 생각해봐. 눈을 떴는데 네 이름은 메이슨 더 소울이야. 너 어떻게 할래? 그리고 그 당시에는 아주 강력한 적군이 있었어, 라이벌이.
누구? 브라운 아이드 소울?
문 메이슨이었어. 우리가 90년생이니까 우리의 초등학교 시절, 우리 머릿속에 있는 것들.
시절 MP3에 있던 노래들.
아, MP3에 있던 노래들? 너부터 해봐, 죠지. 네 MP3에 있던 노래. 네 아이리버 MP3에 있던 노래. 그래.
나 브라운 아이드 소울 노래 많이 들었는데.
브라운 아이드 소울 한 곡 부탁드릴게요.
나도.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벌써 1년이 지났지만 1년 뒤에도 그 1년 뒤에도 널 기다려.
다음 준호씨.
저는 사실 2000년대 kid기 때문에 에픽하이, 넬, 또 뜨거운 감자 많이 들었고요.
90년대 2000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하면 드렁큰 타이거의 난 널 원해 영어 랩을 외워주는 게 간지야. Since you at the press left get me to the it's got the fun get the put in this like a hamale village lam 오스라 it's got the get the fish you 트렁크 차미 하.
나 외톨이 많이 들었었는데. 아무도 모르게 다 거디벌에 대면했을 때 혼자가 되는 게 두려워 한번 더 외면했었네. 꿈에 지나온 시간이 다시 군대를 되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바닥을 기도했었네.
오! 오!
와! 뭐야?
뭐야. 두 마리 잡았어.
뭐야?
두 마리
와, 뭐야?
뭐야?
잡았어.
장어야?
와, 장어가 잡혔어.
와, 야, 뭐야?
뭐야?
두 마리 잡았어.
와!
이거 연가시 아니야, 연가시?
아니, 말이 돼?
아니, 어떻게, 와, 바다 장어를 잡았어.
말이 돼?
뭐야? 연가시 잡았어, 연가시.
와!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느꼈을 때 이 정도면 개꿀 아니야? 산다.
야, 저기 파도 오는 것 봐. 아, 저기 저거 때문에 오는 거네.
안전해요, 안전해요.
오,
진짜처럼 연기를 해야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역시 준호가 너가 포크라서 그런지 <laughs> 포크 템포라 잘 잡히나 봐.
응. 포크 템포.
오! 오!
잡았다.
야!
야.
와!
<laughs> 풀렸다, 풀렸다.
와! 뭐야?
준호 또 잡았어?
어.
어, 또 잡았어.
근데 작아.
야, 넌 그냥 여기 그냥 뼈를 묻어라.
나 내 잡혔는데?
어, 또 잡았어.
생각보다 길어. 또 잡았어?
어. 어.
뭐야, 선생님!
아, 좋겠다.
야. <laughs>
또 잡았어? 대박.
또 잡았어.
와, 봐봐.
<laughs> 아니, 내려놓으면 그냥 잡혀. 한 마리 잡으니까 느낌이 바로 오더라고요. 아, 이게 얘네가 무는 느낌이구나. 그래서 이걸 일상에 적용해서 주식이나 투자에 이런 느낌을 적용해서, 아, 입질 온다 싶을 때 돈 싹 회수해서 바짝 벌고 떠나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한번 누려보면 어떨까. 투기는 안 좋은 거지만, 그래서 오늘 낚시로 인생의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오, 잡았다!
오, 봐봐.
야, 죠지 잡았다.
대박.
야, 오, 커, 커, 커.
와, 대박. 오, 개신기해. 아, 근데 봐봐.
이야.
근데 얘 먹었잖아. 방금 엄청 무거웠어.
아, 올려, 올려, 올려.
아, 진짜. 내가 형이 당겨보라 했잖아.
연감 뜻이 감어, 그냥.
내가 무서워서 그랬다니까?
묵직해?
얘네가 뭐 물긴 막 물어뜯는 건 느껴졌는데.
야, 잡았다! 와! 이야! <laughs> 와! 첫 고기!
새끼.
지금 재원님만 못 잡았어. <laughs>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와. 존나 짜릿해?
아니, 근데 솔직히 죄송한데 그렇게 짜릿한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
<laughs>
네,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바다 위에서 죠지의 표현대로 칠링? 뭘 chilling? Chill?
7.
Chill 하고 왔고요. 저희가 일단 생선을 잡았다는데 일단 엄청난 큰 의의가 있고, 선장님께서 추천해주신 옹암식당이라는 곳이 있어서 거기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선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장봉도 특산품.
세상에.
이거 이제 장봉도 특산
돌았네.
와,
조개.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부터 먹고.
조개 다 찢어버린다.
아니 근데 불 켜놨네.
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맛있자니?
그 뭔 말투냐?
몰라. 강원도 말투. 뭐 하자니? 제 헬스 같이 하는 친구가 강원도 사람이라서 그것도 그렇고 가끔씩 뭐 서핑하러 가면 뭐 그렇게 사투리 쓰시던데 뭐 하자니 밥 먹었자니 그 제 친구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써보면 착착 감기니 좋더라고요.
저희가 밥 먹으면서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라왔던 시청자 여러분들의 어떤 그 질문, 고민 상담, 코너 속의 코너 존조카의 고민을 외쳐라. 따단.
그럼 우리끼리 고민 먼저 하자. 각자 고민 해결 먼저 하고.
네, 해보세요.
저요.
뭔데요?
저는 고민 별로 없어요. 죠지.
나도 지금 고민이 별로 없는데.
카더가든.
나도 없는데?
이지하게 한번 해결해 볼게요.
그래.
오존님처럼 싸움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나요?
자신감만 있으면 이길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25, 한 건 없고 장고는 앵꼬인데 어떡하죠?
이제부터 알바라도 하세요.
나이 26에 입시 준비하는 거 맞는가 싶습니다.
입시가 뭐야?
입시가 대학교 입시 얘기하는 거 아니야?
입시, 난 취업 준비한다는.
어, 맞아. 26 정도면 괜찮아. 응.
배우면 나이 끝이 없는 거야.
아니, 저는 입장이 좀 달라요.
왜?
26이면은 그냥 뭐 직장에서 일하는 것도 굳이 대학 가서 공부하는 것보다 현장에서 공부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근데 취업이 안 돼서 입시를 하려는 거 아니야? 일단은 현장에서 뛰어라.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찾고 싶어요.
그 사실 그걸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지 않나? 좋아하는데 잘하기까지 하는 일을 갖는 사람은
나처럼 그런 천재들은 드물지.
그러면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된다? 아니면 잘하는 일을 해야 된다?
잘하는 거.
잘하는 거?
내 기준, 일을 할 거면 일은 돈이랑 연관되어 있으니까 어쨌든.
아, 지금 이게 저희가 잡은 생선이랑 아까 죠지 씨 저기 그 친구분이 잡은 장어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laughs> 친구.
다시 한번, 아, 이거 심각한 고민이 하나 있어. 내년에 초등학교 입학 예정이 7살 남자입니다. 제 또래들 다 테스 형 듣고 나훈아 좋아하는데 저만 남진을 더 좋아합니다.
<laughs>
유행 따라 나훈아 음악을 들어야 되는지 고민입니다.
나는 너무 이렇게,
이거라고 대답해드리고 싶네. 죠지님 머리를 짧게 자르고 짧게 자르시던데 항상 찰떡이에요.
네.
바버샵 가시면 어떻게 잘라달라고 하시나요?
저는 그 청담동에서 머리 잘라요.
너랑 청담동 이 괴리는 뭐 어디서 나오는 걸까? 나도 청담동이랑 참 괴리가 있는 사람인데
나는 일단 솔직히 연예인 DC부터 나한테 솔직히 괴리야. <laughs> 몰라겠어. 저는 별로 연예인 같지 않은데요, 별로. 저 연예인이라 생각 잘 안 하는데 별로 연예인 안 같아요. 그리고 뭐 그냥 하는 게 전이랑 달라진 것도 별로 없고 솔직히 얘기해서 뭐 준연예인?
슬럼프나 번아웃 또는 우울한 감정이 심하게 들고 오래 지속되거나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이겨내시는지가 궁금해요.
헬스.
아, 개인적으로 그런 일이 있을 때, 아, 내가 친구들한테 이걸 자꾸 말해봤자 친구들을 좀 귀찮게 할 거다. 맞아. 맞는데 본인의 어떤 그거 투정을 좀 부리는 것도 혼자 우울에 걸려가지고 뭐 연락 안 받고 이러면 그게 주변 사람들 더 피곤하게 하는 겁니다.
특별하진 않아요.
유명해지고 싶어요.
되게 새콤한.
일단 똥을 싸라. 그럼 유명해질 것이다. 저의 10년 지기가 다음 달에 결혼하는데 결혼 선물을 뭐 해줄지 고민돼요. 결혼 선물 추천해주세요. 무조건 cash야. 현금으로 딱 뽑아가지고 딱 주세요. 사회생활을 잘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꼰대들에게 굽신굽신 해야 할까요?
목이 들어갔어.
나는 이런 사람으로 성장하기 싫은데 꼰대 문화에 익숙해져야 할까요? 네, 무조건.
자,
얘를 꺼내.
이 사회가 30년, 40년 정도 지나지 않는 이상 꼰대 문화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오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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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냥 근데 그냥 빼버려, 빼버려.
버티세요. 그리고 다 그러고 삽니다. 이거 언제 망해요? 너 망한 다음에. 엄마랑 취향이 너무 안 맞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말하면 삐질까봐 참고 있어요.
좀 떠줘? 아니야, 나 그냥 숟가락 계속 먹을게.
어떻게 말해야 기분 안 나쁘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엄마랑 취향이 안 맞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말. 어머니가 젊은 시절에 배가 이렇게 될 때까지 그렇게 조심스럽게 가지고 배 아파가면서 어머니가 낳아주셨는데 감사하지 못한 말좀 취향이 안 맞는다고 뭐? 뭐?
진짜 시원하다.
미쳤어? 감사하면서 살아.
이거 먹고 솔직히 갯벌 한번 들어가고 싶다.
효도해, 효도. 효도와 공부 그리고 애국, 이 세 가지는 전 세계 어느 나라를 가든 공통 분모예요. 그 세 가지만 가지고 살아간다면 인생 즐겜할 수 있습니다.
그 즐겜한다는 게 대체 뭐예요?
칠한다는 거죠. 짝사랑 고백하는 법 뭐 있어요?
카톡 말고 문자 메시지.
근데 짝사랑 같은 경우에 뭐냐면 전제를 해야 되는 게 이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한다는 거잖아. 아직까지는 별로 안 친한 사람인데 나한테 고백을 한다고 해서 약간은 사귈 단계가 아니니까 거절을 하잖아. 그러니까 고백을 하기 전에 그 사람이랑 먼저 가까워지세요.
친해져야지. 나타나야지.
아, 그러니까 사귀자 말고 나 너 좋아하는데 그냥 알아뒀으면 좋겠다.
예. 음.
그 정도로 접근하는 건 괜찮은 것 같아.
아, 아, 아. 음.
나 너 좋아해. 이렇게 꼭 가서 앞에서 꼭 이렇게 얘기하세요. 나 너 좋아해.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짝사랑이 고여있다. 헌팅포차라도 가세요. 헌팅포차에서 제가 말씀드린 그 멘트를 해보세요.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 말 들어. 연애는 내가 박사야.
모쏠 탈출 몇 살에 했어요?
22살. 돈을 안 써야 되는데 자꾸 쓰고 싶고 쓰게 돼요. 돈을 안 쓸 수 있는 방법, 아니면 나 자신을 다스릴 수 있는 멘트 해주세요.
근데 이거는 자기가 이때까지 하면서 안 됐던 거는 내 환경을 그렇게 만들어야 돼. 엄마한테 돈을 맡긴다거나 차 쓴다거나 뭔가 돈을 쓰기
아.
그렇지.
불편한 환경을 만들어야 돼.
물리적으로 그렇게 바꿔야 돼.
지금 학과가 엄청 취업이 잘 되는 그런 학과를 다니고 있는데 음악으로 전향을 하고 싶대요. 근데 너무 두려워서 음악 시작할 때 세 분의 스토리를 듣고 싶대요.
음악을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는 본인 자신이 제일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음악하면 어떻게 될까? 그럼 그려질 겁니다, 대충. 그리고 그게 정답이에요. 내가 그려봤는데 잘 안 나온다, 각이. 그러면 그 취업 잘 되는 과에 계속 계세요. 근데 내가 그렸는데 가다가 나온다. 그래도 어차피 바로 잘 되진 않을 겁니다. 친구들이 야, 너 가수해라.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그 주변 지인한테 물으면 안 돼. 그냥 인터넷 커뮤니티나 익명성이 보장되어 있는 곳에 올려야 진짜 솔직하게 얘기를 해줘.
맞아. 전 군대 갔다 와서 시작을 했고요, 음악을. 23살에 시작했으니까. 그때 그냥 저도 되게 무모하게 시작했거든요, 그냥. 다 때려치고. 근데 그때는 어렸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해서 안 되면 다시 학교 가거나 딴 거 하면 되지라고 생각을 했다가 잘 돼서 한 건데 운이 좋았던 거고요, 저는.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네.
네.
운이 좋다고 생각하면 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운이 좋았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좀 고민 상담을 좀 해드려봤는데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물어볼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더 잘 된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좋은 분들한테 이렇게 잘 먹었다.
잘 먹었다.
오늘 잘했죠? 잘 먹고 고기도 잡고. 저는 오늘 오래된정원 촬영에 이 단어 쓰고 싶네요. 아, 정말 웰빙이다.
<laughs>
<laughs> 아까 뭐라 그랬죠? Chill했다. 그래도 오늘 나쁘지 않았죠? 수월했죠?
네, 오늘 아주 칠하고 좋았습니다.
아, 칠해.
또 부르면 나올 거야?
왜 자꾸 또 칠하냐?
그럼요. 네.
또 나올 수 있어?
네.
본인이 생각한 7이란 뭔지 좀 얘기해 주세요.
7의 정의.
칠은 사실 그 누구한테 보여주는 게 아니거든요. 다른 시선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집중을 하게 되는 느낌이 약간 칠인 것 같아요. 내 안의 소리를 듣는 그런 느낌? <laughs>
근데 기본 자세는 약간 이런 식이 돼야겠네. 이게 칠이야 그러면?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지금 딱딱해.
나 이거 딱딱한 거야?
너무 좀 딱딱해.
뭐가 칠이야? 보여줘.
그냥 조금 유연해야 돼요. 지금 약간 요런 느낌이 칠한 느낌이 사실.
아, 나는 항상 칠하지.
이게 칠이야?
칠해.
야, 칠 힘든데?
뭐냐?
그러면 약간 전유성 형님 이런 형님들 약간 칠한 형님이냐?
아, 칠하지.
<laughs> 그치? 그런 느낌 말하는 거구나.
어.
오케이.
전혀.
그 전유성 선생님 같은 분이 칠하다고 하니까 저도 대충 칠했던 것 같습니다. 아까 그래가지고 제가 배에서 누워있고 칠하게
저는 이제 일상에 그게 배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죠지랑도 되게 잘 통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배를 타면서 굉장히 잘 느껴졌어요. 아무리 거센 파도가 와도 내가 중심을 잘 잡으면 떠 있을 수 있다. 카더가든이 예전에 이런 말을 했었죠. 저 파도를 봐라. 저 바위는 저 파도를 계속 맞는 거다. 더 큰 파도가 오기 전에 너 빨리 떠라. 다른 길을 찾아라 했는데 저는 더 큰 파도를 이용해서 그 위기를 기회로 삼는 서퍼의 모습으로 이곳에서 살아남겠습니다. 오늘 많은 교훈을 배웠습니다. 오늘 어떻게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저는 즐거웠습니다. 그럼 됐죠? 감사합니다. <laughs>
즐거웠습니다. 너 칠했지?
칠하게 하시는 거예요?
아, 칠하네.
할 말 없어.
네. 뭐.
할 말 없으면 하지마.
네.
이 사람들이 준비를 잘해왔다. GQ에도 아직 쌀알 만큼의 희망이 남아있다. 기획력이라는 게 그래도 존재하는구나라는 그 미래를 봤습니다.
죠지가 갖고 있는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저랑 주변 사람들한테 되게 좋은 영향을 많이 줘가지고 되게 자주 보고 싶어지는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되게 좋아합니다, 죠지.
두 사람을 보면서 든 생각.
이대로라면 오래오래 할 수 있겠다. 아니, 저는 오래된정원이 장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주변에서는 지금 인기가 좋거든요. 이렇게 조금씩 매니아층을 쌓다 보면은 잘 될 날이 한번 오지 않을까 생각해요.
근데 그 보트가 보니까 NCT 분들이 되게 많이 부르시고 또 바라봐줘요는 또 BTS 정국님이 또 불러주셨는데 아이돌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또 뮤지션으로 또 알려져
아, 예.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제가 아이돌 그거 얘기를 항상 직접 들은 적은 없고 항상 이렇게 돌아서 이제 이렇게 듣는데 직접 만나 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아이돌 노래를 한번 써보고 싶거든요. 기회가 있으면 한번 작업이나 뭐 만나서 좀 잘 좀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한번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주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제가 한번 뭐 연락을, 아, 저는 연락 잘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진짜 워낙 내성적이어서 DM도 잘 못하고, 그래서 이거를 보고 계시면 한번 해주시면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가슴 너무 뻐근해. You got me tripping. 넌 다시 내 머릿속 출근. 혼자인 것도 시간이 지나.